앞으로 아파트에서 성관계 시에는 커튼과 문단속을 잘해야겠습니다. 한밤에 드론을 날려 고층 아파트 창문을 통해 성관계 영상 등을 촬영한 일당 두 명이 일 심에서 실형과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들은 성폭력 처벌 특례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는 징역 팔 개월을 받았고 A씨와 범행에 가담한 공범 B씨에게는 벌금 일천만 원이 선고됐다고 합니다. A씨, B씨 모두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들은 지난해 구월 자정부터 오전 세 시까지 부산 한 고층 아파트 창가로 드론을 띄운 뒤 입주민 일상을 몰래 촬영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들이 촬영한 영상에는 나체 상태로 성관계하는 영상도 있었는데 이들의 범행은 사건 당일 드론이 아파트 테라스에 떨어졌다는 입주민의 신고로 덜미를 잡히게 됐습니다. 검찰은 드론을 조종한 A씨를 구속 기소하고 촬영 대상을 지목한 B씨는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A씨는 B씨와 공범임을 주장했고 B씨는 A씨와 공모한 사실이 없고 자신은 방조범일 뿐이며 술에 취해 심실상실 또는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이들이 함께 모의했고 범행이 사전에 어느 정도 준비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부장판사는 드론이 일상화되는 시기에 드론을 이용해 일반인 사생활을 침범하고 불안감을 조성한 것은 비난 가능성이 크다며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이 외부로 유출됐을 경우 심각한 사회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요즘 신종 디지털 범죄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날로 위협적으로 발전해가는 신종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아파트에서 성관계 시에는 커튼과 문단속을 잘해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오늘의 뉴스 온유군이었습니다.